시편 73편 말씀인데요. 시편은 총 150편으로 돼 있잖아요. 시편이 총 150편인데 가만히 보면 시편은 5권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사실 가만히 안 봐도 그 앞에 1권, 2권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잊고 이렇게 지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41편까지가 1권인데 42편을 시작하기 앞에 보면 제2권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총 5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려고 하는 73편은 제3권의 첫 번째 시인데, 여러분 성경 갖고 계신 분들은 73편 바로 앞에 보면 제3권 이렇게 써 있을 겁니다. 이렇게 5권의 성경 중에 제3권인 이 73편부터 89편은 배경이 어떤 배경이냐면 포로기입니다. 포로기. 바벨론에서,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멸망했고 성전은 무너졌고 그리고 포로 잡혀간 사람들이 그 포로 잡혀갔던 때를 기억하면서 그러면서 부르는 노래 혹은 찬양, 시가 73편부터 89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포로기 때 고난받았고 고통받았고 불안했고 염려였고 이런 거를 노래로 부르거나 혹은 시로 하면 그냥 뭐 우리가 일상적으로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런데 73편부터 89편은 되게 특이하게 성전 제사 때 불렀던 노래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노래들이 그냥 따로 불렀던 그냥 노래들이 아니라 성전 제사 때 정식으로 불렀던 그런 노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전 제사의 일부가 이 시편들을 읽어보면 그때 당시에 바벨론 혹은 우리를 고통스럽게 했던 그 불의한 전쟁을 했던 또 그렇게 나쁜 자들에 대하여 용서해 주세요, 사랑해 주세요, 그들도 복되게, 그런 기도가 아닙니다. 그들에 대해서 저주하고 그들을 심판해 달라고 요청하고 하나님이 불의한 것에 대해서 보복해 달라고 요청하는 그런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자신들이 당했던 그 고통과 고난에 대하여 하나님께 나아갈 때 거짓과 가식으로 나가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때 그 분노했던 것, 그 불안했던 것, 그 두려웠던 것, 그런 것들을 그대로 예배 때, 지금 우리로 얘기하면 예배 때 하나님께 찬양도 하고 기도도 하고 간구도 했다는 것입니다. 73편의 저자는, 이 3권의 저자는, 전체 3권의 저자는 총 3명입니다. 아삽, 헤만, 에단. 이 세 사람은 다 다윗 시대에 성전 제사를 할 때 찬양대 리더들입니다. 찬양대 대장들입니다. 그러니까 다윗 시대에 성전에 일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규율했고요. 역할을 나눴고, 그리고 특별히 다윗 시대에 성전 제사를 하면서 찬양대를 만들었습니다. 그 찬양을 총책임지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아삽과 헤만과 에단입니다. 바로 이 사람들의 노래, 이 사람들이 만들고 이 사람들의 감독하에 책임하에 불렸던 노래가 바로 73편부터 89편의 내용들입니다. 73편은 아삽의 시입니다. 아삽의 시가 사실 주를 이루고 있는데요. 아삽의 시는 73편부터 78편까지, 83편까지가 다 아삽의 시고요. 50편, 시편 50편도 아삽의 시입니다. 그러니까 에단이나 헤만의 시는 몇 편 안 됩니다. 아마 아삽이 당시 시대의 전체를 총괄하고 있는 그런 찬양 대장 혹은 뭐 요즘으로 얘기하면 뭐 음악 감독 뭐 그런 정도의 역할이었던 것 같습니다. 시편 이 3권 전체의 73편은 일종의 서론이고, 그리고 이 73편 이 3권 전체의 핵심입니다. 예를 들면 시편 1, 2편이 시편 전체의 핵심이다, 서론이다. 이렇게 제가 1편, 2편을 일전에 설교할 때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따라가는 것, 그게 시편 1편의 이야기였는데 그게 시편 전체의 서론이고 핵심입니다. 시편의 모든 찬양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겠다는 고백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는 그런 고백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73편은 3권 전체에 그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에 어떤 심정이었는지, 특별히 포로 잡혀갔을 때 그 고난과 고통에 대하여 지금 하나님께 무엇을 간구하고 있는가가 이 3권에 전체적으로 잘 드러나는데, 그것을 요약해 놓은 게 73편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73편을 살펴보면서 이들은 과연 그런 고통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했고 또 어떤 기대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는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73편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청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신다. 그러니까 우리 개역개정판 성경이 좀 아쉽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시인데 시는 좀 시답게 이렇게 번역되어 있으면 훨씬 느낌이 많이 와닿거든요. 근데 우리 개역개정의 시편은 좀 산문처럼 번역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시라기보다는 자꾸 이렇게 스토리를 보게 됩니다. 그런데 원래는 이렇게 첫 말이 이렇게 됩니다. 참으로 선하다 하나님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참으로 진짜로 선하다 하나님은, 이렇게 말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새번역 성경은 하나님은 참으로 선하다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정말로 선한 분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때 이 선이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는 토브입니다. 토브. 토브 어서 많이 들어보셨죠? 어디서 들어보셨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다음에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때 그 좋았더라가 토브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충분했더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풍성했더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만족스러웠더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엄청 좋았더라. 이런 게 토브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참으로 토브하시다. 그분은 정말로 선하시고 충만하시고 뭐랄까 풍성하시고 만족스럽고 이런 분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시인의 고백으로 시작합니다. 또 이 시는 어떻게 끝나냐면 73편 28절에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다. 이렇게 끝납니다. 이게 사실 마지막 문장이에요. 우리 문장에서는 제일 첫 문장으로 나왔는데 원래 이게 마지막 문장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다 이렇게 끝났는데 이때 이 복도 토브입니다. 그러니까 같은 단어를 문맥에 따라서 혹은 의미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번역을 한 거예요. 그래서 번역 자체가 틀렸다 이런 게 아니라 토브라고 하는 의미를 어떨 때는 복으로 어떨 때는 풍성, 예를 들어 도적이 올 때는 도적질하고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풍성히 얻게 하다. 그때 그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가 토브를 번역한 거예요. 그래서 어떤 문맥에 따라서냐에 따라서 번역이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복이 바로 토브다. 그러니까 처음 시작이 하나님은 토브한 분이다. 정말 좋은 분이다. 선한 분이다. 풍성한 분이다. 이렇게 고백했고 마지막 문장도 하나님은 토브한 분이다. 정말 좋은 분이다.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그런데 가운데 내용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특별히 2절부터 당장 그래요. 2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는 거의 넘어질 뻔했다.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했다. 새번역 성경은 나는 그 확신을 잃고 넘어질 뻔했다.
믿음을 버리고 미끄러질 뻔했다. 어떤 확신입니까? 어떤 믿음입니까? 1절에 하나님은 토부한 분이다. 하나님은 선한 분이다 라고 고백했던, 그것도 참으로 그런 분이다. 진실로 그런 분이다. 그 고백의 확신이 흔들렸다는 거예요. 내가 그 확신을 잃어버리고 미끄러질 뻔했다. 내가 그 믿음을 잃고 흔들렸다 라고 지금 시인이 고백합니다. 왜요? 왜 시인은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을 흔들렸을까요? 왜 미끄러졌을까요? 왜 의심했을까요? 왜 흔들렸습니까? 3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했습니다. 악인이 형통한 것을 보고 오만한 자가 평안했다. 이 평안했다는 의미. 악한 자는 심판받아야 되고 악한 자는 잘 안 돼야 되고, 그게 우리가 배우는 거잖아요. 아니, 성경을 떠나서 일반적으로 그냥 도덕윤리로 초등학교 1학년 때 들어가면 질서 잘 지켜야 돼, 파란불에 서야 되고 빨간불에 건너야 돼, 질서를 잘 지켜야 서로 좋은 거야. 질서를 잘 지키고 다른 사람 해코지 안 하는 사람이 더 착한 사람이고 더 잘 되는 사람이야. 이게 우리가 늘 듣는 얘기잖아요. 질서 잘 지켜봐야 별로 잘 될 건 없어. 제가 더 잘 되긴 해. 그래도 그냥 질서 지켜. 이렇게 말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악한 자가 심판받아야 된다. 악한 자가 잘못돼야 된다. 그런 자들이 심판을 받고 저주를 받아야 된다. 이게 우리 당연한 마음인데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악한 자가 형통하고 오만한 자가 평안한데요. 73장 5절에 보니까 고난도 없고 재앙도 없고, 아니 너무 잘 되는 거예요. 교만과 폭력을 73장 6절에 보면 폭력을 행사하는데도 벌을 받지 않아요. 벌을 받기는커녕 어떤 경우에 폭력을 행사하고 전쟁에 이끄거나 무엇을 약탈하면 능력 있다고 하는 거 아닙니까? 능력 있다. 그래, 저 사람이 능력 있어. 능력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의 평가이고, 그리고 그것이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일이라는 거예요. 73장 7절에 보니까 오히려 살이 찌고 그리고 솟아났다는 것은 부가 늘어났다는 거예요. 더 권력도 많아지고 그리고 소득도 많아졌더라. 잘 되더라. 잘 먹고 잘 살더라. 오히려 승승장구하더라. 그런 이야기예요. 여러분, 이런 상황들을 있는 그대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시인이 고백합니다. 내가 그런 걸 보니 내 확신이 흔들렸다. 어떤 확신입니까? 하나님은 참된 분이고 하나님은 복된 분이고 그는 선한 분인데 어떻게 하나님이 이럴 수 있는가? 라고 흔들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적 없으신가요? 저는 자주 그래요. 자주 그럽니다. 잘 되는 사람 진짜 나쁜 놈인데 잘 되는 거 보면 속상해요. 불의한 전쟁이나 고난과 어려움들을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많은 기도를 하지만 정작 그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은 적습니다. 우리가 아프간을 위해서 기도했고 아이티를 위해서 기도했고 미얀마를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때로는 그 필요한 분들이 돕자고 또 돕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보면 달라진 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너무 많은 사람들이 그대로 고통을 당하고 있어요. 아니, 너무 먼 이야기죠. 아이티, 아프간, 미얀마, 또 우크라이나까지 너무 먼 이야기죠. 그래, 나하고 먼 데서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어. 문제는 내게 가까운 데서 그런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내 바로 옆에 있는 사람이 정말 하는 거 보면 야, 정말 저게 인간이냐? 이런 마음이 들 정도로 그렇게 행하는데 잘 돼요. 승승장구해. 그런데도 여전히 하나님을 믿고 정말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여러분, 여기서 더 당황스러운 건 이제 이익이 걸리는 거예요. 그 사람이 잘 돼서 내가 안 돼. 아니, 그 사람도 잘 되고 그래 나도 나대로 내가 성실하게 살면 내 몫은 있어. 그러면 아마 아유 그래 잘 되거나 말거나 나 내 삶 살자 이럴 텐데, 문제는 누군가가 어떤 몫을 가져가면 누군가의 몫이 줄어드는 경우들이 있단 말이에요. 누가 그 자리를 차지하면 내가 갈 수가 없는 정도가 아니라 더 나락으로 떨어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내가 희생을 해야 되는데 내가 왜 희생을 당해야 됩니까? 내가 왜 손해를 봐야 됩니까? 내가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정말 잘 살려고 잘하려고 애쓰는데, 아니 뭘 도와는 주시지 못하면 손해는 주시지 말아야 될 거 아닙니까? 이런 마음이 들죠. 듭니다. 저는 이 기도, 이게 기도예요. 여러분, 이게 노래입니다. 여러분 중간에 여기에는 이 73편에는 없는데 76편 같은 데 보면 셀라라는 중간에 이렇게 있어요. 셀라. 셀라는 악상기호입니다. 악상기호. 그러니까 대개는 그 셀라를 가로쳐 있잖아요. 거기까지 이렇게 평이하게 읽어요. 그 다음에 그 뒷부분은 약간 세게 더 약간 한 옥타브, 한 옥타브까지는 아니라 약간 높여서 세게 불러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노래니까 우리로 얘기하면 뭐 포르테 맞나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모르는 거 언급 안 하면 좋은데 괜히 또 언급했어요. 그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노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 때 불렀던 노래라고 했어요. 이런 노래를 불러, 이런 노래를 하나님께 해요. 저는 이게 참 정직하다. 세상이 이렇다. 이것 때문에 내가 흔들렸다. 내가 미끄러질 뻔했다. 하나님 그것 때문에 내가 믿음도 좀 흔들렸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 우리는 아예 그냥 답을 너무 알아. 너무 우리가 뻔히 답을 알아. 아예 다 하나님이 그냥 그런 얘기 하는 거 아니야. 다 좋은 얘기 하는 거야. 그냥 악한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야. 참으면 다 도와주죠. 도끼 뭘 개뿔 도와요. 아, 개뿔은 좀 그러네요. 안 도운 게 많다니까요. 안 돕는 게 많아요. 그런 일 안 당해봐서 그러시죠. 안 당해봐서. 아니, 우크라이나에서 지금 아이가 폭격을 맞아서 다리가 부러지고 죽는데 그 아이가 뭘 어떻게 했길래, 아, 그냥 그런 일 당한 거예요 지금. 얼마나 그 부모가 된 입장에서 기가 막히고 원통하고. 그런데 아유, 거기 무슨 그런 소리. 자기가. 여러분, 고난은 현실이고 불의함과 억울함들은 실제적인 일들입니다. 저는 이렇게 이 시인이 또 이스라엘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정말 억울하고 고통스러웠던 것을 있는 그대로 고백하고, 우리가 연약했고 그래서 흔들렸고 그래서 하나님을 의심했고 원망했고 이런 것들을 그대로 기록하고 찬양한다는 것이 전 좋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찬양은 너무 아름다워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라크의 불의한 전쟁이 일어나, 미국이 이라크를 침공했는데 기도회를 딱 열려는데 찬양을 불러야 될 거예요. 기도회니까 부를 찬양이 없더라고요. 저는 부를 찬양이 없어서 제가 며칠 동안을 찬양 때문에 고민을 했어요. 아까 그 곡을 첫 번째로 부르고 마지막 곡을 이제 뜻없이 무릎 꿇는 이런 곡을 불렀는데 중간에 한 서너 곡을 불러야 되는데 정말 이 곡 정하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우리가 부르고 있는 찬양들은 너무 아름다워요. 다 뭐가 이렇게 행복하고 감사하고 믿음으로 다 고백하고 그런지 모르겠어요. 슬픈 게 별로 없어요. 그런데 시편은 그렇지 않다는 게 저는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자, 그런데 73편 10절에 보니까 여러분 이 새 번역에서 참 이게 맛깔스럽게 번역을 했어요. 10절에 여기는 그러므로 그의 백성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덩달아 그의 백성이 이렇게 돼 있어요. 덩달아. 그러니까 덩달아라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악하고 잘되고 막 하니까 덩달아 하나님의 백성들도 유혹을 받았다는 거예요.
덩달아 그의 백성이 이리로 돌아와서 잔에 가득한 물을, 이걸 뭐 말이 지금 너무 어려요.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하려, 이게 말이 좀 너무 산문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덩달아 그의 백성들도 그 잔의 물을 마시더라. 그들처럼 하더라. 아, 요렇게 하니까 요렇게 되는구나. 조금 눈 감고 모른 척하니까 승진하고 하는구나. 요렇게 했더니 돈이 좀 들어오는구나. 그래서 그냥 그 잔을 나도 덩달아 마셨다. 그리고서는 속으로 에이, 하나님이 뭘 알겠어. 하나님이 어떻게 다 알겠어. 라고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합리화했다는 거죠. 아, 나도 인간인데 나도 그럴 수 있지 뭐 이러면서 했다는 거예요. 누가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여러분 이해가 되죠? 그렇죠. 다른 사람이 고통, 다른 사람이 악한 자들이, 오만한 자들이 형통하고 평안한 걸 보고서 그래 나도. 제가 신학대학교를 갔는데요. 신학대학교 갔는데 첫 번째 시험을 보는데 신학생들이 그 교회에서 다 전도산다는 친구들이 컨닝을 하는 거예요. 컨닝을. 그래가지고 너무 제가 기가 막혀가지고 이제 1교시 끝난 다음에 지금 이게 뭐 하는 거냐고 그랬더니 아이 뭐 어쩌고 저쩌고 또 그래요. 그래서 제가 얼굴색 딱 바꾼 다음에 내가 지금 오늘 이 시간부터 맨 뒤에서 시험을 볼 거라고. 내가 맨 뒤에서 시험 보는데 내가 딱 봐서 시험, 내가 컨닝하다가 내가 보면 내가 바로 교무실 가서 반드시 이른다. 그리고 학교 못 다니게 한다. 각오하라고. 그랬더니 우리 과 친구들, <laughs> 동기들이 제 눈치를 보고 컨닝을 못해. 교수님이 나갔어요. 뭐 자율, 뭐 양심 시험, 진짜 양심 없는 짓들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모른 척 하는 거예요. 교수들 다 알면서 모른 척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하는 거예요. 두 번째, 세 번째 시간에 시험을 보는데 그 같이 시험을 봤던 이제 그러니까 수업을 들었던 선배가 옆에 맨 제 옆에 이렇게 앉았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 모르죠, 이제 분위기를. 그들은 이제 자기들끼리 이제 시험 보다가 쪽지가 쓱 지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제 옆으로. 그래서 제가 그걸 잡았어요. 딱 잡으니까 날 딱 쳐다보는 거예요. 그래서 보거나 말거나. <laughs> 그래서 딱 놨어요. 그랬더니 시험 끝나고 그 시간 끝나고 복도에서 이전도사 선배도 없어 막 소리를 지르라고. 그래서 선배고 지르 내가 한 번만 봐준다고. 한 번만 봐줄 테니까 지금 제가 그때 찍혔죠, 뭐 선배들한테. 제가 그때 과대표였습니다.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다 하는데 그게 왜 그게 문제냐는 거예요.
제가 NGO 대학원을 어느 학교를 갔습니다. 첫 시험을 보는데 다 컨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똑같은 일이 벌어졌어요. 컨닝하지 말자 그랬더니 그분들이 다 우리 사회에서 소위 진보운동을 하는 분들이에요. 여러 시민사회단체의 사무처장급 되는 간사들이에요. 저보고 이러는 거예요. 이진오 씨 보니까 근본주의자네 이러는 거예요. 아니 이거 이 정도 뭘 하는 걸 가지고 그래. 남의 지식을 도둑질하는 게 왜 근본주의자냐고. 아, 시험 못 보면 못 본 대로 하고 잘 보면 잘 본 대로 하면 되지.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뭐 중요하냐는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물론 어떤 사람한테 안 중요할 수 있죠. 그러나 원칙을 지키고 손해를 감수하고 그것이 우리가 가야 되는 길인데 쉽지 않아요. 덩달아 덩달아 다 그냥 한 명, 두 명, 세 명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하나님께 원망을 해요. 그런데 우리도 어느 순간 덩달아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합리화하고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13절은 나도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이 얽힌 문제를 내가 풀기에 너무 어렵다. 세상은 악하고 악한 자가 잘 되고 하나님은 선한 분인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고, 그리고 주위에 있는 신자들도 아 그냥 그렇게 사는 게 괜찮아 그리고 막 이러니 내가 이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마음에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반전이 일어납니다. 17절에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도다. 그 앞에 원래 마침내가 있어요. 마침내. 마침내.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서야 악한 자들의 종말을 깨달았다. 성소에 들어가서 이 사람이 깨달았어요. 아, 악한 자들은 결국 심판받는구나. 그러면서 18절에 보니까 미끄러운 곳에 결국 하나님이 그들을 세울 것이고 멸망시킬 거고 갑자기 놀라운 일을 당하게 할 것이고 공포에 떨고 자취를 감추고 끝장을 맞을 것이다. 그래서 내가 너무 기분이 좋다. 진짜 이렇게 되는구나. 그래서 내가 참을 수 있겠다. 심판도 없고 용서하고 그 사람도 결국 구원받고 다 잘 될 거야. 그게 아니라 나쁜 짓을 하는 악한 자들, 오만한 자들이 반드시 심판받는다. 그걸 내가 깨달았다는 거예요. 어떻게 깨달았습니까? 성소에 가니까 하나님이 너무 거룩한 분이에요. 조금도 죄를 타협할 수 없는 분이에요. 죄 있는 자를 용서할 수 없는 분이에요. 하나님이 선한 자, 피 끓는 자, 눈물 나는 자들의 그 고통을 무시할 수 없는 분이에요. 그거를 깨달은 거예요. 아, 하나님이 이런 분이구나. 그것을 내가 잃어버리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니까 하나님이 너무나 거룩하고 하나님은 분명한 분이시구나. 결국 하나님은 악한 자를 심판하실 것이고 하나님을 따르고 손해보는 자 같은 자들을 결국 살리실 거구나. 이 믿음을 회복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용서하고 사랑하고 그게 아니에요. 악한 자들 반드시 심판받습니다.
많은 분들이 신학적인 얘기를 하면서 하나님은 사랑인데 어떻게 지옥이 있을 수 있냐, 하나님은 사랑인데 어떻게 심판이 있을 수 있냐 이야기합니다. 아니요, 하나님은 사랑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정의로운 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지옥이 있는 겁니다. 이 땅에서 악한 자와 오만한 자들이 자신들의 권력을 가지고 대대손손 심지어는 교회까지 세습해가면서 그렇게 자기만이 하나님이 없는 자인 것처럼 그렇게 누군가를 착취하고 억울하게 하고 죽음에 이르게 하고 그렇게 살았던 자들이 또 구원받는다고요? 그들에게 아무 일도 없다고요? 그러면 하나님을 어떻게 믿습니까? 반드시 지옥이 있는 거예요. 반드시 심판이 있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저는 그 말씀을 믿습니다. 살면 살수록 더 그런 말씀이 가슴에 와닿아요. 가슴에 와닿습니다. 잠언 22장 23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신원하신다. 그를 노략하는 자의 생명을 빼앗을 것이다. 신원한다는 게 보복한다는 거예요. 원수를 갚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반드시 보복하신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날이다. 송사를 위하여 신원하시는 해다. 이사야서입니다. 하나님이 보복하시고 이 재판에 불의한 자들에서 반드시 보복할 것이다 이야기하십니다. 데살로니가서 4장 6절에 보니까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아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한 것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보복하실 것이다. 분수를 넘어서 형제의 것을 탁 탈취하고 억압하고 그랬던 것에 대해서 반드시 하나님이 보복하실 것이다. 누가복음 11장 50절부터 51절 보니까 창세 이후로 흘린 모든 선지자의 피를 이 세대가 담당할 것이다. 곧 아벨의 피부터, 창조시대에 그 가인이 죽였던 그 아벨의 피부터 하나님이 그 억울함을 하나도 잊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도 잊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반드시 보복하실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을 저는 믿습니다. 그래. 제가 흔들리다가도 미끄러질 것 같다가 다시 마음을 돌이키는 것은 하나님이 사랑이라 그래 다 돌이키게 할 거야 가 아니라 그 악한 자들을 심판할 걸 분명히 알기 때문에 그래서 마음을 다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 내가 포기할 수 없다. 덩달아 살 수 없다. 이 땅에서 하나님 주님의 길을 따라가자. 그 심판을 믿을 때 저는 오히려 마음을 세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인이 기도합니다. 주님, 나는 주님 앞에 한 마리 짐승이었습니다. 주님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다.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행함을 전파하리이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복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참된 분이고 선한 분이십니다. 그분은 토브, 세상을 그렇게 만드셨고 결국 그렇게 심판하실 것이고, 우리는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믿고 그 믿음으로 사는 신자들입니다. 믿는 자라는 것입니다. 믿는 자답게 살아가십니다. 비록 악한 자가 흥하는 것 같고 오만한 자가 형통하는 것 같아도 우리가 역사 속에서 또 보는 것들은 분명히 갑자기 멸망하고 갑자기 그 심판을 받는, 죽어서 지옥에서만이 아니라 이 땅에서도 잘 되는 것 같으나 갑자기 멸망하는 자들 수도 없이 봤습니다. 수도 없이 봤습니다. 그런 모든 일들에 우리가 어리석은 자로 함께하지 말고 정말 정직하고 바른 길을 향해서 믿음으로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주님 앞에 그 믿음을 고백하며 사는 그런 신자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이야기합니다. 성소에 들어가서 시인이 하나님의 선함과 그의 거룩함을 보고 아, 하나님이 심판하시겠구나 깨달았다고 했습니다. 자, 그럼 거꾸로 지금 시대 무엇이 성소입니까? 예배당에 오니까 그렇더라? 여러분, 지금은 성소가 없습니다. 뭐가 성소예요? 우리가 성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있는 성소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누군가가 나를 보고 야, 저 사람을 보니까 진짜 심판이 있겠구나, 저 사람을 보니까 진짜 옳은 게 있겠구나, 나를 보고 덩달아 망가지고 나를 보고 덩달아 합리화되는 게 아니라 저 사람을 보니까 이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손해가 있고 억울함이 있지만 그러나 이렇게 사는 게 사람다운 거구나, 신자다운 거구나. 그게 우리가 성소로서 해야 될 삶인 것이에요. 끝까지 하나님의 성소에 가서 깨달은 것처럼 우리 보고 누군가가 하나님 앞에 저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그렇다면 그것이 우리에게 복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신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